안녕하세요, MC 한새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곡은 Decameron입니다. 제가 이 곡을 99년도에 썼었는데요. 그 당시에는 좀 성적으로 좀 보수적인 시대였죠. 결혼하지 않은 연인들이 이 성관계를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사회적으로 문제라고 생각을 했었고, 지금은 뭐 청소년들도 콘돔을 구매할 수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합법이라고. 저는 뭐 사랑하는 연인들이 서로의 책임감을 다하면서 이렇게 성관계하는 거에 대해서 뭐 당연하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그런 마음을 조금, 그런 인식을 조금 알리고 싶어서 썼던 곡입니다. 물론 저도 이제 어렸을 때 성적 호기심이 굉장히 많았을 때 풋풋한 그런 시기에 썼었고요. 제가 알켈리라든가 키스웨트 등의 슬로우 잼 아티스트들, 뭐 new jack swing 아티스트이기도 하죠. 근데 이제 슬로우 잼을 주로 하는 아티스트들을 좋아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분들의 가사가 굉장히 야하잖아요. 네, 그래서 저도 따라서 좀 많이 써봤습니다. 물론 발표한 곡은 한 곡도 없죠. 풋풋하게 또 재미로 썼던 곡입니다. 여러분들도 재밌게 그냥 귀여운 마음으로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Decameron 시작합니다.
언젠가는 내게 말해줄게. 더 이상은 그런 눈빛 싫어. 안 그래도 이제 빠져들 것 같아. 이렇게 돼버려서 미안해. 하지만 나 이해할 수 있어. 언젠가는 내게 말해줄 수 있어.
Yeah. 사랑한단 그런 말로써 유혹하노 달콤하게 느껴지는 사랑의 서고 아무 말도 하지마 우리에게 눈빛으로 오고 가는 의사 소통의 시간. 비 오는 날 흠뻑 젖은 너의 옷을 말리면서 다가가는 나의 맘, 이런 게 바로 사랑의 결실. 절실하게 원하는 눈빛을 보내는 내가 나가 주길 원하는 건 너만의 선택. 금색 머리를 쓰다마 이제 나에게 다가와. 내가 원하는 그 순간이 바로 지금 이 순간. 둘만의 공간. 하지만 네가 준비되지 않았다면 기다릴 수 있어. 그건 우리에겐 하나의 사건. 우리를 묶어주는 이든 아니든 나에겐 우리의 믿음을 하나 되게 하는 씨야. 돌이킬 수 없는 인연으로 묶어둔 사랑의 답. 사랑이 없는 섹스, 그것은 마치 영혼을 더럽히는 불법 스포츠 같이 우리 자신의 본 모습을 잃게 하지. 그대 내게 진실된 사랑을 보여줘. 그리고 다가와 진실된 사랑의 성과, 너와 나의 진실의 결과. 더러운 사람들이 만들어놓은 문화 덕분에 사랑하는 사람의 섹스도 더러운 눈으로만 보는 이들은 평생 동안 그 짓도 안 하며 살아. 가나 물어봐. 남의 사랑에 왜 끼어들어 콩내라 판내라 하는지. 지네도 그런 걸 좋아하면서 아서 이제 그런 말들은 모두 집어쳐. 나는 그저 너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그런 걸. 내 눈을 똑바로 봐. 우리에게 두려움이 있는가? 언제까지나 우리는 영원할 거란 믿음을 잃지 마.
언젠가는 내게 말해줄게. 더 이상은 그런 눈빛 싫어. 안 그래도 이제 빠져들 것 같아. 이렇게 돼버려서 미안해. 하지만 널 이해할 수 있어. 언젠가는 내게 말해줄 수 있어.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봬요. MC 한새 음악 채널과 한새네 주방, 그리고 해리티지 비츠의 beatmaking까지 MC 한새 유튜브.